야, 메시 화이팅! 메시 얼마지?
슛!
하라고? 13번 맞아야
네, 13번 볼게요. 50분인가?
아이고.
와! 야, 다리까지 완벽했는데.
아, 되게 오늘 생각 안 했는데 축구하는데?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아이고. 천천히 하자, 천천히.
오!
아, 좋았어.
아까 전성기 박주영?
너무 좋았어.
야, 화이팅, 화이팅! 이 중앙이 누구냐?
너.
형이요.
아, 나야?
<laughs>
아, 몰라, 몰라.
<laughs> 올 수 있지.
뭐야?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줘봐.
형이 제일 튼튼하잖아요.
줘봐, 줘봐.
오, 나이스 빵대.
이거 그냥 영화 뛰는 거 같은데?
짧게 가요, 짧게.
받아줘야지, 움직여줘.
감으려고 했는데.
아니, 공을 받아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와, 몇 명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져가야 돼. 한번 접고. 왼쪽에 있어. 어이구.
아이고.
보여줘요, 보여줘요, 보여줘요. 많다, 오케이.
받아주고, 내려와서 받아주고.
나비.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오케이.
뛰어, 뛰기만 해. 오케이, 나이스.
까비. 마무리해야 돼.
오른쪽.
와, 리명 진짜 오늘 날쌔다, 진짜.
나리야, 나리야. 나리야, 나. 안 돼, 안 돼. 발 넣으면 안 돼.
와, 오늘 좀 현림이 형 옮길 것 같은데.
받아주고, 받아주고.
나이스, 나이스. 와, 정말 좋다.
나이스 패스.
나이스, 나이스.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있잖아, 오른쪽.
잡아야 돼. 오케이.
아비.
다시 핸들이었어.
우리가 많아. 3대1, 3대1. 오케이.
아,
받아주고, 받아주고.
어디 있어, 이 새끼야.
야, 왜?
오, 영화이 나이스.
오이 나이스.
잘 보셨어, 잘 보셨어.
아, 미안. 아, 짧게 짧게.
해!
가운데. 원투.
괜찮아요, 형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합이 안 줘도 돼, 뒤에는 있으니까.
괜찮아요.
아, sorry. Sorry, 죄송합니다.
아씨.
짧게 짧게.
형, 꽂아줘야지.
빠르셔가지고.
아무도 없잖아.
우리 너무 물러선다. 좀 더 앞에서, 좀 더 앞에서. 수비가 너무 물러서 있어.
자기 로 아빠 이렇게 무조건 공격.
은성 형님 잡아, 형. 오케이.
아이고, 트래핑, 트래핑.
여기 내려와주고.
아림, 좋다, 아림.
아, 애매하다.
아, 왜 그래?
아, 까비!
소금이 너무 잘했는데.
아, 성훈이 형 넘어지고.
아, 동우 첫 골 기록하나 했는데, 동아 먹었잖아.
집중, 집중.
길게 한번 해볼까?
공 넣지 않았어, 아까? 넣었을 아, 그랬어?
아까
그래, 동호 형 감각 돌아오고 있어요.
아, 영화.
와!
오케이, 가자, 가자.
우리
나이스,
나이스!
긴축
바로 넣어야 돼, 이건. 아!
아, 근데 준석이가 진짜 잘한다.
아, 패스 좋았는데.
발 너무 놓지 말고.
열어줬다, 열어줬다, 열어줬다.
아니, 반대로 뛰고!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Let's go!
안 나오게, 안 나오게. 나이스, 나이스.
오, 야.
발 조심, 발 조심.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좀만 더 퍼. 사이드, 사이드.
조심, 조심.
이야!
감겼는데.
감겼는데, 진짜.
쏘리, 쏘리. 뭐야, 이거.
빌드업 벌려주고, 벌려주고. 하림 더 올라와. 그렇죠. 사이드 빠져서 올라와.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나이스.
아, 영환이 나이스. 자, 왼쪽에 하면 비었다. 해, 해, 아, 해, 해.
좋다, 좋다. 와, 영환이 좋다.
가져가고.
와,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다시, 다시!
수비, 수비. 어이구, 어이구.
까비, 까비.
나이스. 역시 헤딩 마스터. 헤마. 헤마 정호상.
다시 윙. 윙.
어이구, 조심. 발 조심, 발 조심.
아이고.
벌려주고, 벌려주고.
해, 왼쪽.
Nice cut!
좋아, 역시. 됐다.
우리가 많다.
아, 까비.
뚫어야 돼. 뚫어야 돼.
3대1, 3대1. 하리마 거기 있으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좀.
해야지. 해야 바로 해야지.
Good, good.
아, 까비.
사람, 사람. 사이드 종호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못 뛴다며. 거짓말하기 있냐?
오!
반대 벌려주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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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리마 내려와줘. 멀리 있어, 멀리, 멀리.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지역만 하고 와.
하리마 내려와, 일로. 사이드 벌려주고. 확 벌려. 벌려, 벌려. 내려와야 돼. 벌려줘. 올라가고.
뒤에 있어, 뒤에.
멀리 있어. 마무리.
뒤에 있다.
까비. 수비, 수비.
걸려줘. 뛰어, 뛰어. 저거 뛰어, 그냥 해.
동수야, 동수야, 괜찮아. 동수야. 동수야, 동수야. 느리게, 천천히.
아이고, 까비. 안 나오게.
나이스 팀. 정우 있어.
오른쪽 있다.
오케이, 나이스.
오른쪽 있다.
같이 올라가자. 왼쪽, 왼쪽, 왼쪽.
윙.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슛!
Nice!
아, 까비.
Good
Nice, nice.
3분 보고 있죠?
저거 시간 맞지?
Nice, 좋아, 좋아.
네, 보고 있어요.
움직임 좋아, 움직임 좋아.
9분 남았어요, 형.
9분 남았어? 13분 남았는데? 4분, 4분 지났어?
58분에 시작했는데. 아, 저거 저 시간이야.
야,
저 시간.
<laughs>
아, 나 진짜 얘 싫어지고 나왔네, 씨.
그러니까 지금
58분이니까 2 하고 11?
아, 팽팽하네.
11분.
15분 남았어요.
5분.
아유.